나마스떼. 반갑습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 안에 본인의 골반 상태를 체크해서 어긋난 골반을 바로 잡고 내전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어긋난 쪽 골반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힙을 위쪽으로 쭉 끌어올려 봅니다. 털썩. 다시 한 번 더 위로 쭉쭉쭉 올리신 후에 털썩. 한 번 더 쭉 끌어올리셨다가 털썩 몸을 내리시고 머리 드셔서 두 엄지발가락의 수평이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아래로 비틀어져서 처져 있는 쪽 발의 골반이 문제가 있는 것이므로 그쪽 골반을 정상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무릎을 직각으로 접어 세웁니다. 무릎 아래에 발목이 놓이게 만드시고 많이 처진 쪽 골반의 무릎은 세워놓으신 상태에서 반대쪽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도록 합니다. 두 발과 발은 서로 맞붙이시고 몸통이 비틀리지 않게 머리 뒤 깍지를 끼세요. 천천히 골반을 들어 올리실 텐데 복부에 힘을 딱 주시고 괄약근 수축을 하시고 올라가도록 합니다. 숨을 내쉬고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 마디마디를 올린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위로 올립니다. 오른쪽 무릎은 최대한 바닥에 내리시고 오른쪽 골반을 위로 들도록 합니다. 괄약근 수축, 복부도 수축하시고 내쉬는 숨에 척추 내려옵니다. 숨을 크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괄약근 수축하셔서 척추 맨 아래부터 천천히 올라가세요. 복부 괄약근 수축하시고 왼쪽 허벅지에 힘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척추 천천히 힘 푸시면서 내려오시고 숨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천천히 올려봅니다. 허리에는 힘을 풀도록 합니다. 고관절에도 힘을 푸시고 왼쪽 허벅지에 힘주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 비틀림이 심하신 분들은 하던 방향으로 계속 이어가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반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왼쪽 무릎 내리시고 척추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시선 무릎 멀리 바라보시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왼쪽 골반도 위로 조금 더 올려볼게요. 무릎은 바닥에서 뜨지 않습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숨을 내쉬어요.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천천히 말아서 올라갑니다.
복부에 힘줍니다. 허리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두 무릎 펼쳐서 아래로 내리시고 두 팔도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두 손등 바닥에 머리를 살짝 드셔서 엄지발가락 수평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머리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이렇게 골반의 불균형이 심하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반복해 보시면 골반 균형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두 무릎을 골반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접어 세우시고 두 팔은 어깨 넓이만큼 손바닥을 바닥에 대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 오른쪽으로 넘기도록 합니다. 고개 돌리셔서 왼쪽 손끝 멀리 바라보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엔 무릎 왼쪽으로 끌어내려 봅니다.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두 무릎 계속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시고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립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리시고 오른쪽 발 뒤꿈치로 왼쪽 무릎을 아래로 꾹 누르세요. 왼쪽 허벅지 뒤쪽이 쭉 스트레칭 되게 강하게 눌러보도록 합니다. 호흡도 함께 숨 크게 내쉬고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발을 바꿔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두 무릎 넘기시고 왼쪽 발 뒤꿈치로 오른쪽 무릎을 바닥 아래로 꾹 누르세요. 오른쪽 허벅지 뒤쪽 대둔근 쪽이 쭉 스트레칭 되게 왼쪽 발 뒤꿈치로 무릎을 강하게 끌어내려 보세요. 숨을 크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셔서 두 발을 아래로 쭉 펼칩니다. 두 손은 엉덩이 옆에 가지런히. 다시 한번 무릎을 접어 세워보겠습니다. 두 무릎과 두 발은 골반 넓이만큼 벌리도록 하시고요. 두 발의 간격이 너무 가깝거나 너무 멀지 않도록 합니다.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를 천천히 위로 끌어올려 봅니다. 무릎과 골반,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보세요.
허벅지에 힘을 주시고 허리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때 골반이 너무 아래로 처지지 않게 혹은 너무 위로 올라가지 않게 몸을 만들어 보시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미세요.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척추 올려보세요. 시선 무릎 멀리 바라보시고 몸통은 일직선. 이 자세를 완성하신 후에는 머리를 움직인다든지 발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오세요. 호흡하시고 이번엔 이런 블럭이 있으시면 허벅지 안쪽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허벅지는 서로 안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가지세요. 숨을 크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허리를 들어 올리시고 허리에는 힘을 푸시고 허벅지와 허벅지는 안쪽으로 서로 밀어내면서 척추 마디마디 아래로 내려놓으시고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꼬리뼈를 말아 올리시면서 척추 맨 아래부터 천천히 올리시고 다시 한번 허벅지 안쪽에 강하게 힘을 주도록 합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좀 더 오랫동안 유지해 볼게요. 숨 크게 마시고 조금 더 번쩍 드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이제 허벅지 사이에 블럭을 빼시고 두 다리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몸 편안하게 하시고 사와사나 이완명상 짧게 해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